참전 용사분들이 좀 이렇게 많이 하는 말씀이 뭐예요?
우리는 안 그렇지만 외국에서는 Forgotten War, Forgotten Veteran 그래서 잊혀진 전쟁, 잊혀진 참전용사라 얘기했거든요. 근데 어느 젊은 청년이 와서 사진을 찍어주고 그걸 기록한 다음에 액자를 줬을 때 그분들이 나를 잊지 않았구나.
그러니까요.
예, 본인이 비로소 사람들이 얘기하는, 우리가 얘기하는 영웅인 걸 느낀다 그러시더라고요. 외국 분들은 꼭 이런 거 했을 때 공짜는 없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액자값이 얼마냐 물어보시거든요.
네.
그러면은
How much do you owe me for this?
You will pay 69 years ago, free.
It's free?
Yeah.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I appreciate that.
Thank you, sir. You paid 69 years ago. We have a lot of debit. This is just like a repay back. You already did great job.
아, 왜 참 뭉클하네요.
아 근데
이미 69년 전에 지불하셨습니다. 아,
이걸 혹시 많이 보시는 분들이 주변에 국가유공자 모자 쓰신 한국 참전용사나 외국 참전용사분들 보시면은 꼭 가서 감사합니다 인사 한마디 했으면 좋겠어요.
예.
아, 네.
진짜 감사한 거죠. 예. 요즘은 좀 어떤 사진을 좀 많이 찍으시는지.
일단 제가 9월에 촬영하다 다쳤거든요.
어디를?
허리 디스크 파열로. 그래서 집에서 한 2달 반 누워 있었고요.
아유. 예.
네, 이제 좀 걸어다니고 활동할 수 있어가지고 매년 만드는 참전용사 달력을 만들었거든요. 그 달력을 팔아 수익금으로 이 참전용사들한테 달력하고 태극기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 그것도 직접 포장해서 보내주시는 거예요?
네.
<laughs> 아니 지금 좀 전에 통장 잔고가 비었다며요.
그래도 뭐 해야죠. 왜냐면 처음엔 달력에 나오신 분들만 드렸거든요.
예.
그랬더니 또 이제 삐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왜 나는, 왜 나는. 네. 그래서 제가 처음에 한 400여 분 이제 보내드렸는데
한편으로는 우리 작가님도 좀 이렇게 그래도 아 이게 좀 수익이 나시고 뭐 이런 활동을 좀 하셔가지고 통장 잔고도 어느 정도 좀 채워진 상태에서 이렇게 좋은 일도 좀 하시고 그러면 좋겠는데 아 이게 참 괜한
네.
맞는 말씀인데요.
걱정하는. 예.
이제 전 역할이라 생각해요. 제가 하는 역할은 열심히 계속 능력이 되는 한 찍고 기록하고 남기는 거고 2023년이 이제 한국전쟁 정전 70주년이거든요.
네.
정전 70주년까지 이제 못 간 22개국 다 가면서 그분들 기록하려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아 그렇군요.
어떤 사진은 뭐 하루, 어떤 사진은 한 달, 그래서 어떤 사진은 5년, 10년, 100년까지 남아요. 어쨌든 제가 찍었던 사진이 생명을 갖고 오래 남기를 원하거든요. 근데 그분들을 기록하는 자체가 생명력인 거고 그게 어쨌든 다음 세대나 그 가족에 쭉 머물잖아요.
우리는 전쟁을 경험하지 않았잖아요. 전쟁을 경험한 사람 눈빛은 달라요. 그때 그러면은 자기가 어느 한 포인트 돌아가요. 그럼 그때 겪었던 게 보여요, 이렇게. 어떤 사람은 힘들었던 게 보이고, 어떤 사람은 누가 죽었던 게 보이고, 어떤 사람은 집에 가는 기쁨이 보이고. 그래도 고생하고 힘들었지만 지금 와서 보면은 내 인생에서 가장 잘한 일이라는 얘기를 하세요.